예.
큰일 났다.
안 보여. 안으로 그렇게.
그치.
야! 귀여우시다. 제가 도와드릴게요. 무릎을 누르고 팔꿈치 꾹. 하나, 둘, 셋. 네, 쑥 들어가실게요. 자, 팔꿈치 아래로 구부려. 아래로. 그렇지, 그렇지. 해서 들어가요.
무근육.
<laughs> 자, 들어가셨어요. 잘하셨어요.
그러면 그래, 승민이 형 뽑아볼게요.
나 일 잘할 수 있는데.
뭐야? 왜? 아니, 만지지 말고, 만지지 말고. 섹시 댄스 막 그런 거 하란 말이야.
싫어해. 안 좋아해.
형이 안 좋아하는 거. 어? 형이 안 좋아하는 거다. 형이 안 좋아하는 거다.
구기 종목, 구기 종목.
돼지.
야, 잘한다 근데.
안 좋아하는. 힘들지 않아 거친 정글 속에. 힘들지 않아 거친 정글 속에.
김치찌개 워키토키야.
우리 노래, 우리 노래.
키조개.
끝난 거 같아.
계속 계속.
우리 노래인데 신나.
구이를 좋아하는데 치타.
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승민 씨 던져주세요.